안녕하세요. 네버카 최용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80 2.5 가솔린 터보 AWD 모델입니다. 2021년 8월에 등록된 차량이고 5인승 무사고 기준에 단순 외판 교체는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32,000km 주행했습니다. 뉴질랜드 태즈먼의 밤하늘에서 볼 수 있는 오로라에서 영감을 얻어 디자인된 색상이라고 하며 오묘하면서 세련되며 실물로 보면 더욱 매력적인 태즈먼 블루 컬러의 바디 색상과 실내는 노멀한 obsidian 블랙 모노톤으로 천연 가죽 내장재가 적용되었습니다. 신차가 옵션 포함 5,960만원 상당의 차량이며 1인 신조의 차량으로 용도 이력은 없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애정으로 관리 잘 하시며 타신 차량임을 실내에서도 느낄 수 있었던 차량인데요. 스티어링 휠, 가죽 시트, 내부 인테리어 등 사용감 없는 모습으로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 중인 모습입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8인치 TFT LCD 디지털 클러스터와 14.5인치 디스플레이, ambient mood lamp가 적용되었습니다. 부드러운 소재의 천연 가죽 시트로 편안한 착좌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2.5 터보 엔진에 8단 자동 변속기 장착, 사륜 구동 탑재로 대형 세단으로 느낄 수 있는 편안하고 안정적이며 부드러운 주행 질감을 제공합니다. 풍부한 옵션으로 편의 옵션과 안전 옵션이 잘 갖춰진 제네시스 G80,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신차급 컨디션으로 정말 매력적인 차량인데요. 18인치 알로이 휠 장착되어 있고 타이어는 앞뒤 모두 90% 이상 남아있으며 4개의 모든 휠 주차 흠집 없이 아주 양호한 모습입니다. 신차급 컨디션으로 가격까지 매력적인 제네시스 G80, 제조사 보증 기간은 차체 일반 부품과 엔진 및 동력 전달 장치의 주요 부품도 5년에 10만 킬로로 제조사 보증 넉넉히 남아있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 비대면 구매 원하시거나 구매 관련 궁금하신 사항 빠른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네버카 최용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